그 어떤 세대보다 하나님을 강하게 만났던 우리 부흥의 세대는 점점 세상에 물들어가고 사명자로 부름받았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동일하신 하나님을 단지 그 시절의 하나님으로 추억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우리가 가지 않은 길을 다음 세대에게 기대하고 우리가 하지 않은 순종을 다음 세대에게 요구하며 우리가 베풀지 못한 사랑을 다음 세대에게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때의 하나님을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오늘의 하나님을 향한 타오름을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끝까지 타오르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부르짖으며 끝까지 타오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